이번에는 요청에 따라 키움의 드래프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같은 경우는 조상우 선수를 트레이드를 하면서 지명권을 기아로부터 넘겨받았죠. 무려 2장이나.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선수를 지명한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전체 1순위 지명권을 행사한 팀이기 때문에 많은 주목을 받은 팀이기도 합니다. 그럼 더 길게 이야기할 필요 없이 키움 히어로즈의 지명 선수들을 바로 만나보시죠. 본격적으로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 1순위 압도적 재능의 박준현. 이번 신인 드래프트에서 박준현의 존재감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1순위를 다퉜던 후보 투수 문서준이나 이도류, 김성준 같은 선수들이 일찌감치 미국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박준현 선수의 1순위는 사실상 거의 결정이 됐다 봐도 무방할 정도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키움 1순위의 주인공은 박준현이 될 것이다, 누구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최고 157km의 빠른 패스트볼 구속을 가지고 있고 슬라이더를 포함해 변화구를 던질 수 있는 완성도도 좋고요. 안정적인 투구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선발 투수 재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북일고 저학년 시절부터 실전 무대에 나섰고 점점 실전을 거듭하면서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또 박준현 같은 경우는 삼성의 1차 지명 출신 레전드 박석민 선수의 아들이기 때문에 야구 DNA가 남다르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청소년 대표팀에서 일본전 선발 투수로 나오기도 했던 선수인데 좋은 재능과 피지컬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키운다면 안우진 같은 선발 투수로 잘할 수 있는 재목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드래프트 이전에는 학교폭력 관련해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던 박준현 선수가 최근 들어서 드래프트 지명 이후 충남교육청 행심위에서 학교폭력 아님 처분을 취소하고 학교폭력 1호 처분이 내려진 게 밝혀졌습니다. 이후의 상황을 지켜봐야겠지만 드래프트 지명 이전에는 이 선수의 학교폭력 처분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명 이후에 이런 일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키움 히어로즈의 잘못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키움 입장에서는 조금 찝찝함을 남기게 된 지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앞으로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지션 관계없이 청소년 대표 싹쓸이. 지명권이 많고 높은 순번에 지명을 할 수 있었던 키움답게 이번 드래프트에서 포지션을 가리지 않고 청소년 대표 출신 선수들을 많이 끌어모았습니다. 또 하나의 1라운드 10번 픽으로 고교 야구에서 가장 컨택이 좋다는 평가를 받았던 박한결 선수를 지명을 했고요. 이 선수 같은 경우는 내야 어떤 포지션에 자리를 잡느냐가 관건이 되겠지만 컨택의 적응력에 있어서는 이번 드래프트 지명을 받은 선수 중에 가장 프로 적응이 좋지 않을까, 1군 무대에서 컨택이 어느 정도는 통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해볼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2라운드 11번 순번으로 지명한 김지석 같은 경우는 제2의 문보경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선수입니다. 3루수로서 기본기에 충실한 수비를 갖추고 있고 장타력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좋은 3루수로 성장할 수 있는 재목 같습니다. 이외에도 구속은 조금 아쉬웠지만 안정적인 기본기를 통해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던 우완 투수 서울고 박지성과 인천고 이태양을 각각 3라운드와 5라운드에 지명을 하게 되면서 투수 depth를 강화했고요. 이렇게 박준현 이외에도 무려 4명의 청소년 대표 선수들을 보강하면서 거의 청소년 대표팀을 키움으로 옮겨놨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외에도 주목할 선수. 그런데 이 청소년 대표는 무조건 만능이라고 할 수 없죠. 이렇게 대표팀에 뽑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재능을 갖춘 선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키움은 이번 드래프트에서 이런 선수들도 많이 지명을 했는데 소개를 조금 해드리면 4라운드에 키움이 지명한 청주고 정다훈 같은 경우는 청소년 대표였던 박지성이나 이태양 같은 다른 우완 투수 유형하고 다르게 안정감은 조금 떨어지만 최고 구속 152km의 패스트볼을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fireballer 자원입니다. 또 다른 4라운드 픽인 휘문고 최재영 같은 경우는 재미있는 유격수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유격수를 보면서도 홈런을 칠 수 있는 펀치력을 갖추고 있고 좋은 어깨 같은 운동신경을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수비에 대해서는 이 선수에게 평이 조금 갈리는데 프로에선 유격수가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전문가들도 있지만 또 충분히 유격수가 가능하다는 평가를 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앞서 지명한 박한결 같은 경우는 유격수는 조금 힘들 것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오히려 성장하고 육성하기에 따라서는 최재영 같은 경우 조금 더 활용성이 높은 내야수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당장 활용도가 떨어져도 앞으로를 보고 육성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7라운드에 지명한 세광고 우완투수 김태영과 8라운드 좌완투수 부산고 박준건 같은 경우는 고3에 올라오면서 성장이 조금 더디다, 구속이 늘어나지 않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긴 하지만 반대로 원래 좋은 기본기를 갖췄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물론 고3 때 모습이 좋지 않아 지명이 밀렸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 선수들을 rebounding 시킨다면 키움에서 하위 픽의 반란을 꿈꿔볼 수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키움 히어로즈에서 주목할 만한 픽들을 조금 소개해드렸는데요. 매번 키움 히어로즈의 픽을 보면서 생존을 위한 방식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키움 히어로즈는 다른 팀하고 다르게 FA 영입에 적극적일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신인을 육성하는 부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최근에 성적이 좋지 않으면서 높은 라운드의 선수들을 많이 모은 키움인데 이렇게 1년에 키워낸 선수들이 많아질수록 키움의 부활로 이어질 확률도 높아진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였는데요. 또 다른 팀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제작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